랍스타 떡볶이 소스에다 듬뿍. 음.
맛있게 익어라. 유! 어, 떡볶이까지 완성!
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랍스타 떡볶이 준비를 했습니다. 정말 바삭하게 대창을 구웠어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먼저 음료부터 따고 갈게요. 사이다. 아, 장갑 장착. 자, 일단은 아, 이게 뜨거울지 안 뜨거울지 모르겠습니다. 소스에다 듬뿍 담글게요. 아. 위험할 뻔한 뜨거움이야.
음. 이야. 어머, 떨어졌어. 음. 오늘 대창이 진짜 고소하다. 음. 경사가 져가지고 소스가 좀 앞에 있어요. 음. 음. 내장이랑 찍어 먹어.
떡이 너무 미끈해서 자꾸 미끄러져. 음. 와. 와. 음. 아, 이거 대창 소스에다 찍어서 먹어볼까? 음. 매력 있어. 음.
어우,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랍스타 떡볶이를 먹어봤는데요. 확실히 대창은 구워가지고 바삭하게 같이 먹어야 제맛이죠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쏘영이랑 함께라면 더 맛있어 더 행복해. 미소야 가자 맛있는 세상으로.